클럽 축구팀 유니폼을 볼 때 키트 스폰서나 디자인만큼 중요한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유니폼 전면부에 자리한 스폰서 로고. 이 전면 스폰서 로고가 유니폼 디자인과 잘 어우러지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됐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국내의 프리미어리그 등 해외 축구가 본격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한 시기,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 두 개의 전면 스폰서 로고가 있습니다. 맨유의 보다폰과 아스널의 O2. 박지성이 맨유로 처음 이적할 당시 바로 이 보다폰이 새겨진 유니폼을 입었고, 앙리가 활약하던 무적의 아스널이 O2 유니폼이었죠. 최근 한 방송사에서 박지성의 현역 시절 레전드 매치들을 다시 송출해주기 시작하면서 이 추억의 스폰서들이 수면 위로 올라왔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해외 축구 페이스북을 통해 보다폰과 O2 중 어떤 전면 스폰서가 더 인상 깊었는지 투표를 진행해봤습니다. 약 일만 이천여 명의 팬분이 참여해주셨는데요. 팬들은 과연 어떤 전면 스폰서를 더 선호했을까요? 관련 이야기를 정리해 지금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축구입니다. 오늘은 국내, 해외 여러 전문가, 팬들의 반응을 살펴보는 오늘의 리액션을 준비해봤습니다. 바이러스의 확산세로 축구가 모두 멈춘 지금 온라인에서 팬들은 다양한 주제를 놓고 설전을 벌이고 있는데요. 어떤 설전이 벌어지고 있고 또 그들의 반응이 어떤지를 앞으로 꾸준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전면 스폰서 로고가 어떻게 생겨났는지 그 역사부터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는 해외 클럽의 유니폼들이 큰 변혁을 겪은 시기였습니다. 각 클럽들이 팀의 개성을 유니폼에 녹이기 시작하면서 디자인이 다양해졌고 팬들에게 판매하는 셔츠가 최초로 등장했습니다. 전면 스폰서 또한 이때 도입됐는데요. 시작은 천구백칠십삼 년 독일 클럽 아인트라흐트 브라운슈바이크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 브라운슈바이크는 현지 주류업체인 예거마이스터와 전면 스폰서 로고 계약을 체결해 수익을 발생시켰고, 이를 시작으로 거의 모든 구단들이 유니폼 전면 스폰서 계약을 시작했습니다. 바르셀로나와 아틀레틱 빌바오 등은 클럽 정체성 등을 이유로 이천 년대 중반까지 전면 스폰서 계약을 맺지 않았지만 점점 더 많은 자본이 투입되는 유럽 축구의 흐름을 따라가기 위해 결국 이들도 전면 스폰서를 도입하게 됐다고 하네요. 다시 프리미어리그 이야기로 돌아보겠습니다. 맨유와 아스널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과 이천 년대 초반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rivalry를 자랑한 클럽입니다. 맨유는 퍼거슨의 전성시대가 열린 이천 년 샤프와의 전면 스폰서 로고 계약을 종료하고 보다폰과 거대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이 년 후인 이천이 년 아스널이 드림캐스트와의 계약을 끝내고 O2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두 팀은 이천육 년까지 각각 보다폰, O2가 새겨진 유니폼을 입고 뛰었죠. 보다폰과 O2, 이 두 그룹은 모두 이동통신사입니다. 지난해를 기준으로 두 그룹은 영국 내 가입자 숫자 이, 삼 위를 나란히 차지할 정도로 라이벌 그룹인데 이천 년대 초반에는 이렇게 맨유와 아스널 유니폼 전면 스폰서 로고로 대결을 펼쳤습니다. 보다폰과 함께한 육 년 동안 맨유는 리그 우승 이 회, 에프에이컵 우승 일 회, 리그컵 우승 일 회, 커뮤니티실드 우승 일 회를 차지했고요. 아스널은 O2와 함께한 사 년 동안 리그 우승 일 회, 에프에이컵 우승 이 회, 커뮤니티 실드 우승 일 회를 차지했습니다. 이 두 전면 스폰서가 팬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회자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앞서 언급한 성적도 성적이거니와 당시 큰 인기를 끈 유니폼 디자인도 한몫했습니다. 매니아들 사이에서 클럽 역대급 키트으로 꼽힐 정도였죠. 맨유는 이 보다폰 전면 로고를 한 백 주년 기념 유니폼이 나왔었고요. 박지성이 첫 시즌에 입은 유니폼도 높은 평가를 받은 바 있습니다. 아스널의 경우 손꼽히는 레전드 유니폼인 자주빛 하이버리가 O2 스폰서 로고와 함께했죠. 그럼 이 추억의 전면 스폰서에 대한 팬들의 평가는 어땠을까요? 막상막하였지만 맨유 보다폰이 조금 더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약 칠천백 명 오십칠 퍼센트가 맨유 보다폰을 선택했고 오천이백 명 약 사십삼 퍼센트가 아스널 O2를 선택했습니다. 댓글 반응도 살펴볼까요? 권성진님은 보다폰이 더 낫다고 댓글 남겨주셨고요. 이주상님은 당연히 맨유라고 말씀해주셨네요. 권현섭님은 투표는 아스널에 했지만 보다폰 맨유는 진짜 이쁘다고 말씀해주셨네요. 백기동님은 네, 아스널, O2, 하이버리 하면 떠오르는 분의 사진을 남겨주셨네요. 댓글 중에는 다른 구단의 유니폼 전면 스폰서를 말씀해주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고병현님은 이십 년 넘게 인터밀란과 함께하고 있는 피렐리를 언급해주셨고요. 정효교님은 레알마드리드 갈락티코 일 기 시절에 함께했던 지멘스를 언급해주셨습니다. 그 외에 손민규님은 첼시와 함께했던 삼성을 말씀해주셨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유니폼 전면 스폰서 로고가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꾸준히 여러 주제에 대해 오늘의 축구 페이스북을 통해 투표를 진행해볼 계획입니다. 혹시 궁금하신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말씀해주세요. 투표 결과와 팬 반응 등은 오늘의 축구 유튜브와 네이버티비, 카카오티비를 통해 정리해드리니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리액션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축구 김정이었습니다.